문명6 신난이도 일본 플레이. 자, 가보죠. 오늘도 이어가봅시다. 아직 64턴밖에 되지 않았죠? 과연 저는 신난이도를 클리어할 수 있을지,
석기시대의 커다란 짐승들도 처음으로 정육돌기는 인류의 신초까지 먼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니면 또 이번에도 역시 정신승리로 끝날지 가봅시다.
문명의 요람부터 별을
솔직히 신성한 바람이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은데, 물론 뭐 주둔지나 성지 및 극장과 특수기술 건설 시간이 감소하는 건 뭐 괜찮지만. 자, 가봅시다. 일단 뭐 어제 브라질의 침공도 한번 수비를 해냈고, 이제 완전히 이제 과학력 쪽에 올인을 해야죠, 오늘은. 보자. 지금 유레카를 좀 뚫어줘야 되는 게 나 혼자 고전시대구만. 일단 교육을 하려면 위대한 과학자 얻어야 되고, 세 가지 특수지구 건설, 그 수습제도, 광산건설, 봉건제 사회제도 보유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물레방앗간 건설도 안 돼 있고 송수로 건설도 해야 되고 그렇군요. 자, 그럼 가봅시다. 수도에서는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제작 중이고,
Ave viator, Augusta e Roma imperator Caesar Traianus sum.
로마를 만났고요.
Quis es?
시작부터 새로운 나라군요.
Quae terra patria vocas?
로마라면은 군사력이 약한 나라를 싫어하니 나를 싫어하겠구만. 근데 어디서 만났지? 여기는 아닌데? 위쪽인가? 음?
적이 승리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방어이며 우리가 승리를 쟁취하게 하는 것은 공격이다.
사회제도 완성, 방어술. 아, 로마가 직접 왔군요. 그럼 어디인지 예측이 안 되는데. 자리 잡아놓고 야만의 주둔지 발견. 영국하고 로마가 위치가 어딜려나? 자, 지금 특수지구가 몇 개나 지어져 있죠? 이쪽에 상업중심지 지어있고 캠퍼스 지어져 있고, 그럼 여기다가 여기 캠퍼스 완성되면은 특수지구 3개 완성되고, 수도에서 물레방앗간 건설하고, 그 다음에 위대한 과학자 얻으십시오. 위대한 과학자는 얻을 수 있나? 일단 유레카를 빨리 촉발을 시켜가지고 과학력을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과학자가 2.3 얼마 못 얻네. 정책을 지금 바꿀 수가 있죠. 영감 받고, 건설자인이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으니까 특수지구 보너스나 받을까? 특수지구 보너스에다가 우선 이렇게 받고, 영감은 진짜 고정하셔야 될 듯. 잠깐, 명령이 필요한 유닛? 아, 정찰. 발레타를 만났고요.
다음 아이작 뉴턴이군요. 해당 지구의 대학교와 특수지구의 대학교와 도서관 즉시 건설에 과학력 플러스. 이거 되게 좋은, 야, 이거 뉴턴 되게 좋은데. 얻을 수 있다면 좋겠는데, 저 돈 주고 사는 건 얼마죠? 1,500원? 심각하군. 자, 일단 중세시대 들어갔고요.
기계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도 망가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알겠습니다. 기억하죠. 자, 수업 가고, 그 다음에 교육 가고요. 등호사업팔님 안녕하세요. 광산 세곳 건설. 위대한 과학자. 광산 세 곳은 여전히 지금 돈도 좀 있는데, 여기 한 턴 뒤면은 수학 뚫리고, 광산 세 곳 언덕에다 지으면 되니까. 잠깐만. 근데 언덕이 세 개가 되나 우리가? 잠깐만. 언덕이 개수가, 잠깐, 이거 어떻게 보지? 전략으로 보기. 광산에 지을 수 있는 언덕이 석고도 저거 채석장일 텐데. 세상에 언덕이 없어. 채석장은 인정 안 해주는데. 그리고 봉건제 사이제도 보유. 길드 사이제도는 됐고, 무기고 건설은 수도에서 해야 되고, 저것도 물레방앗간이랑 송수로도 수도에서 해줘야, 송수로는 이제 딴 데서 하고. 어이구야, 여기 군기병 있네. 이쪽은 튼튼하죠. 그럼 끝났단 건데, 이 아래쪽은. 땅들이 참 다 평지야. 다 평지라서 그나마 시즈오카가 좀 생산력이 나올까 하는데 그것도 시원치 않고, 석재로 생산력을 다 해야 돼서. 저리 가라 야마인들아. 우리 애들 괴롭히지 말고. 어휴, 얘 겁나 괴롭히네. 도망가야겠군. 일단 나라는 전부 다 만난 거죠. 둘, 넷. 하나를 못 만났네? 아직도 하나 못 만났네? 자, 뭐야, 특수지구 세개 건설 완료 안 됐나? 세 가지 전문 특수지구 건설하세요. 종류별로 지어야 되나? 종류별로 지어야 되는 건가? 어쩌다가 여기다 도시를 폈죠. 시작당을 이렇게 줬으니 뭐. 일단 여기는 건설자 하나 만들고, 후쿠오카 쪽에는 캠퍼스 지역 들어가고, 과학력을 뽑아내야 되니.
건설자 좀 사야겠습니다. 이쪽 아직 석고 다 안 먹었죠? 하나는 아니야, 둘 다 안 먹었네. 건설자로 일단은 땅 제재소 같은 거라도 좀 지어야지 생산력이 나올 것 같네요. 왠지 그래픽이 보드게임스러워졌네요. 보드게임스러워졌죠 뭐. 제재소 위치가 어디지? 우리가 지금 봉건제 연구 중. 이래저래 따라가야 되는데. 뭐요 조반님 안녕하세요. 자, 석고 두 개 다 먹고, 여기다가는 오케이, 저기 석재 하나 열렸고 저 석재 먹고 땅 좀 구매 좀 할까? 유레카를 잘 촉발을 해야지 과학력을 따라갈 수가 있는데. 자, 석고 이거 광산인가 아닌가? 이걸 광산으로 인정해주면은 3개 지을 수 있긴 한데. 채석장이네. 아, 채석장이네. 광산, 와, 광산 3개도 못 지어? 자, 요걸로는 돈이나 벌고 마이소르로 보내고요. 자, 근데 길 좀 뚫어야 되나 우리? 길이 지금 도쿄로 뚫려있고 후쿠오카로 뚫려있고 시즈오카만 안 뚫렸는데 여기는 괜찮을 것 같고 안 뚫어도 길은 다 뚫은 것 같고. 그러면 뭐 우리 돈이랑 생산력 뭐 이런 거나 받고요. 자, 채석장 짓고 넌 우측으로. 전쟁하면 다 없을 것 같다. 한번 수비를 했어요 이미. 브라질의 침공을. 그래서 군대가 좀 있죠. 이제 초반에 전쟁하면 절대로 이득을 보기가 힘든데 초반에 군대 뽑냐고 못 짓는 것들이 많으니. 자, 시즈오카 쪽에는 그거 완성됐으면 기념비 짓고, 곡창 완성됐으면 기념비 짓고, 여기 석재 먹었고, 여기 인구 어떻게 들어가 있지? 타일 구매 얼만가요? 90원, 60원. 돈 좀 써야겠구만. 저기로 하나 늘리고. 여기선 뭘 주나? 자, 저거 향료 사치자원 개발 안 됐나? 개발돼 있는 거 아닌가? 개발됐는데 이래? 신앙 하나 받는구나. 이거 야, 만약에 석재를 팔 수 있었다면 우린 부자가 됐을 텐데 어째서 석재는 팔 수 없는 것입니까? 얘는 뭐 더 개발할 거 있나? 차라리 이쪽에 숲이라도 좀 있으면 제재소나 좀 지을 텐데. 채석장을 지어라. 믿을 건 석재다.
이쪽에 농장이라도 하나 지어놓고, 새로 뽑는 얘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소 먹고 채석장 짓고 그러고.
수학 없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학연구 완료. 그렇답니다. 수학 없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답니다. 사절 파견. 자, 하투사로 가가지고 과학력 받아요. 과학력. 건설. 시즈오카가 그나마 생산이 좀 나오겠는데? 후쿠오카도 생산력 나오기 힘들고. 믿을 건 이웃의 자비로 보입니다만, 자비라니. 농장 하나 지어놓고. 도쿄 쪽에도 석재 잔뜩 먹어야 되고. 자, 석고를 주면은 상하와 6턴 동안 6골드에 16에 돌았는데 거의? 저희 우리 상하는 필요 없고요. 돈으로 주세요. 아니, 돈도 턴골로 주세요. 고통 없이 보내주는 자비라뇨. 현금에다가 턴골 적당히 받아야겠다. 야, 이거 퍼주는 정도가 거의 호갱인데? 퍼주는 수준이 거의 호갱인데, 이분? 턴당 16골드에다가 150골드, 석고에다가 국경개방 대가로 거의 호갱이신데? 초반에 이시금이 더 낫지 않나요? 뭐 초반에는, 아니 근데 이시금이 뭐 멀리 봤을 때는 좀 더 적게 박는 거니까. 일단 도심부에 물량학관 짓고. 이게 턴당금이 30턴인데 30턴이니까 30원이면은 그 현금으로 받는 건 한 20원 정도로 해주더라고요. 같은 걸로 쳐줘도. 캠퍼스의 도서관. 우리 과학력부터 올려야 됩니다. 과학력을 안 따라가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느껴봤죠. 수다 레인이 안녕하세요. 이쪽에다 제재소 하나 짓고, 과학력을 못 따라가면은 우리가 이제 막 야포를 준비할 때 상대는 대전차 운전병이 돌아다니는 기적을 보았죠. 그 기적이 다시 실현되면 안 됩니다.
You tread on dangerous waters in the face of.
자, 영국님이 갑자기 시비를 걸고요. 왜 그러세요? 우리 당신 집 어딘지도 모르는데. 과학력을 안 따라가면 원소 주기율표를 외우나요? 과학력을 따라가야 합니다. 과학 아는 것이 힘입니다. 이거 왠지 프랑스 이거 잠깐 지금 과학력 잘 나가는 애들이 어떻지? 누구지? 영국이 잘 나가네? 아직은 그래도 그나마 차이가 좀 덜 나고요. 예전에 차이 진짜 많이 났을 때 저가 사석포 전장포 맞겠는데 AI가 어딨냐. 요거 썼죠. 대전차 운전병. 답이 없죠. 그래서 영국님께서 구경하고 계시네. 영국님 집이 어디세요? 내가 직접 찾아가 드릴게요. 인도 뒤편에 누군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인도가 이 길을 딱 막고 있어서 국경 개방을 받아줘야 되는데. 뭐 받는 거야 어렵지 않지만. 우선 몰래방앗간 완료. <clears throat> 인도가 정부의 신권정치, 인도가 르네상스 들어갔고요. 건축에 대한 지식 수준 발전. 자, 보자. 지금 교육 가고 있는데 광산 세국건설 안 됐고, 위대한 과학자는 가능한가? 5.9. 이론상으로는 곧 있으면 나오는데. 현재 여기다 두 개 지어놨고, 캠퍼스랑 상업중심지. 이게 특수지구를 몇 개를 지을 수 있지? 한 도시당? 그 인구에 따라 갈리던데. 두 명당 하나인가? 인구 둘당 하나인가? 자, 여기다 성수를 지으면 주거공간 증가. 이 수도에 농장만 지어도 진짜 이거 뭐 인구수 하나는 빠방하게 나올 텐데. 성수로 짓는 게 미션이 어느 위치에 있죠? 군사공학. 군사공학이면 해야지. 문명 5는 거래사기 되나요? 아, 문명 6는 거래사기 되나요? 문명 거래사기요? 그게 뭐죠? 무슨 승리 가실 건가요? 무슨 승리든 간다면 좋겠죠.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가능한 걸 해보겠죠. 아, 브라질의 전략자원 팔고 전쟁이요? 아, 그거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거 가능한 것 같아요. 리오데자네이로까지 가면은 돈을 얼마 못 받네? 일단 포르탈레자까지 뚫고 기를. 그거 가능한 것 같아요. 수렵제도 말고 딴 거 하다가 영감으로 뚫죠.
Ditissimas tui regni regiones
아, 로마가 세력이 작다고 시비 털고요. 아이, 그거 어디 있는지도 모르시는데 왜 그러세요? 아, 근데 이거 영감 광산세국 건설이 지금 우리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언덕이 3개가 안 돼요. 놀랍게도 언덕이 3개가 안 돼. 너무나도 놀랍게도. 이거 언덕인가 이거? 우리 땅이 너무 척박해가지고 여기 후쿠오카 주변에 언덕이라고는 없고, 수도 주변에도 언덕, 이거 뭐 자원 없는 언덕이 있나 싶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그리고 어딨지? <laughs> 여기 다 석고고 없어요. 자원 없는 언덕이. 원래 저 탄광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광산 자원 없는 언덕이 없어가지고. 자, 석재 먹고.
수영가는 인원 10명이네. 성수로 짓고. 자, 내가 땅이 작다고 해가지고 영토가 너무 작습니다. 아이고, 뭐 영토가 작은데 어떻게 부패를 합니까? 고 로마님 왜 그러세요? 시비 털지 말고 가시죠. 어디 계시길래 도대체. 미국까지 가는 길 뚫어놓을까?
농장의 생산량을 증가시킬 방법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렇답니다. 등자에 대한 질수 좀 맛있건 봉건제 완료.
민주주의에서는 당신의 투표가 중요하지만 봉건주의에서는 당신의 백작이 투표합니다.
그렇답니다. 일단은 신권 가고요. 이제 종교 창신 안되고 도시인구 10까지 성장. 공공행정 이거 가능할 것도 같은데? 사원 두 곳 건설도 안되고. 맞다, 저희 강아지가 어제 아기를 낳았어요. <laughs> 보통 강아지가 애를 낳으면은 아기라고 안 그러고 새끼라 그러죠. 욕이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강아지를 아기라고 안 하죠 보통. 이거 석재 지은 건가? 체육장? 지은 거구나. 아, 여기 안 지은 거네? 여기에다 체육장을 안 지었구나. 아, 금지어 걸려서. 아, 그렇군요. 그래요. 저도 이제 조만간 방송국에도 글 써놨는데 일단은 유튜브하고 트위치로 이제 아프리카TV 하면서 동시에 이제 동시송출을 준비할 생각인데 참 잘 될지 일단 뭐 해봐야 알겠지. 그러면은 일단은 동시송출 하려면 아프리카TV에 채팅창을 켜놔야 되는데 방송할 때 제 친구가 도와준다 그래가지고 물론 돈은 받고 아예 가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같이 하는 거죠. 저는 어차피 베스트 BJ도 아니라서 같이 해도 돼요. 베스트 BJ가 안 되는 거지. 저는 일반 BJ여서 돼요. 같이 해도. 여기다가는 뭐지, 극장가를 이제 금방 지을 수 있죠. 주둔지랑 일본의 특성 덕분에. 그럼 극장가를 하나 짓죠. 문화정용. 일본 특성 덕분에 극장가를 금방 지을 수 있죠. 주둔지랑. 주둔지는 수도에서 건설을 하고, 이 뒤에 누가 있으려나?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국경에만 받고 넘어가 볼까? 싸니까. 이 정도면 싸거든요. 일단 넘어가 보자. 뭔가 있겠지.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벽이 보이는 건 기분, 바다가 보이는 건 기분 탓?
Nikuani tekiuajketl Tenochtitlan, ueyi tlatoani.
자, 마지막 나라 만났네요.
Tlinon tikneki, teyaoxiuani noso timauiki.
역시 인도 뒤쪽에 있는 게 확실한 것 같군. 자, 마지막은 아즈텍이군요. 거의 이쪽 대륙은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프랑스밖에 없어. 이 넓은 땅에 어떻게 프랑스밖에 없냐? 랑스 혼자 이거 잘 먹고 잘 살 각인데 이거?
인도 뒤쪽에 있는 게 확실하구만. 이렇게 되면은 날 찾아온 거죠, 저 아즈텍도. 내가 가다 만난 게 아니라. 예, 아즈텍이 날 찾아온 거죠, 이것도. 그래, 상단 만났네. 예, 사도가 여기 있는 거 봐서 이쪽 뒤에 있는 게 확실하구만.
우린 모두 장인이 될 수 없는 기술의 제자들이라네.
수습제도 완료. 막힌 것 같군요, 제길. 네, 턴당금 1원과 현금 4원. 과학력 34. 빨리빨리 따라가야 되는데. 일단 영감 터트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거 위인 곧 있으면 얻을 수 있는데 이 와중에 갑자기 누가 뺏어가진 않겠지? 야마님 뭐니 너네. 군사공항의 지식 수준 발전.
인류가 고생하는 이유는 신이 재미를 위해 만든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렇답니다. 자, 여기다가는 이제 주둔지 짓고, 주둔지는 이쪽에다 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 못 짓네? 아, 지을 수 있는 데가 여기다 지어야겠다, 그럼. 우리 학생들을 가르칩시다. 교육을 일으켜서. 공수야, 일어나라. 쏴버려라. 애들 진급은 천천히 시켜줍시다. 전쟁 난 다음에 해도 되니까. 진급이래, 업글. 일단 과학력 몰빵? 자, 과학력 몰빵 갑니다. 제석장 짓고, 이런 시민관리 내가 직접 해야겠어. 할 것도 없네. <laughs> 돈 있죠? 건설자. 건설자 하나만 사자. 수도에다 농장 좀 짓고, 여기도 농장 좀 짓고, 공수 이름 바꾸자고요? 개명도 가능한데, 시청자분들 닉네임으로 개명도 가능하긴 한데, 원하시는 분이 워낙 적으니. 그만, 뭐야, 어디 주둔지 생겼나? 아, 저기 위에 주둔지 있구나. 궁수 이름이 한조라뇨. 어찌 그런 불경한 말을. 저 주둔지 털러 가야겠네. 넌 진급해라. 잠깐, 얘 진급시켜줘서 저놈을 지금 못 잡을 것 같아. 그럼 권사는 겐지로 합시다. 나라 망할 일 있나요? 아이, 겐지는 좋은데?
일본 궁수 한조. 말이 되잖아, 예상외로. 아즈텍이 중세에서 르네상스. 그래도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심하게 과학력 차이 나는 것 같진 않고. 과학자 어딨어? 과학자 늘어났어. 필요한 양이 늘어났어. 누가 가져갔나봐. 아, 이거 과학자 못 얻겠네. 누가 과학자 챙겨봤나보다. <clears throat> 돌아가거라. 사회정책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사회정책은 이거예요. 이거 바뀌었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연구하는 거예요. 사회정책도. 사회정책 유레카도 좀 잘해야 되는데 사회정책 유레카는 너무 안 하는 애들아. 정책 설정이요? 이거는 지금 도시 생산력이랑 캠퍼스 특수지구 인접이랑 도시효과의 처음으로 사절, 위대한 과학자 점수 받고 있습니다. 자, 주둔지 털어버리러 가고, 도쿄 쪽에도 농장 좀 지어주러 가고. 탈주 장인 아닙니까? <laughs> 장인이라니요. 여기서도 건설자 하나 필요하겠는데? 건설자 하나 뽑을까? 상인공화제 그게 좋아 보이던데. 상인공화제요? 아, 이게 아니야. 군사전투는 왜 가? 일단 신권 가고. 상인공화제가 저기 위에 있는 건데? 기존 신의 유닛 상대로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면 패배한 유닛에서 50%에 준하는 금이 제공된다. 돈은 괜찮고. 수도의 대륙에 있지 않은 모든 도시 성장률. 뭐 그닥? 와일드카드 2개 있는 건 괜찮네. 와일드카드 2개 있는 건 괜찮은데 1, 2, 1, 2? 와일드카드 2개 있는 건 괜찮은데, 근데 탐험 쪽으로 지금 가기가 좀, <clears throat> 후쿠오카에서 건설자가 6턴? 더럽게 오래 걸리네? 도서관이나 지어. 수도에서 건설자 하나 뽑자.
보자. 일단 교육 간 다음에 갈게. 화약인데 무기고 건설해야 되고, 건축 됐고, 유레카 했고, 유레카 했고, 유레카 됐고, 석궁병 2개 유닛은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고, 영토 내 요새부여 이거 2개가 늘 실패하는데 저거 공병을 만들어도 요새를 못 만들겠는데? 죽여 그냥. 자, 미션 깨주고 주조에 대한 지식 수준 발전. 이쪽에다가 농장 좀 지으러 오고, 수도에서 건설자 하나 뽑아서 이 아래쪽에다 농장이랑 석재 먹고 하고, 농장을 붙여 지으면 이득이 있다고 아까 그걸 봤는데. 자, 여기서 건설자 하나만 뽑고요. 교토 생산량 17.8, 생산량 초참하고요. 건설자 2개 뽑을까? 원형극장 제작 가능. 도쿄 쪽에서는 이제 식량 집중 해봤자 이렇고요. 심각하고요. 인구수를 늘려야 하는데 일단 원형극장 가라? 원형극장. 저 좀 지나가면 안 될까요? 전쟁 났나? 브라질하고 전쟁 났나? 미국. 군대가. 주둔지 완성됐고요. 저희 다 무기고 지어야 되고. <clears throat> 인도까지 길 다 뚫었고. 석궁과 캐터펄트 검사. 다행히 테크가 그렇게 빨라 보이진 않고 유레카만 잘 터트리면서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전장포랑 야포 타이밍 준비해야죠. 이 사석포는 질산칼륨이 없으면 답이 없고. 자, 여기다가 병영 지은 다음에 무기고 건설 준비하고요. 병영 지은 다음에 무기고 가능하, 아, 잠 마법관 지어라. 마법관 지은 다음에 무기고 건설 가능하겠지? 너는 내려오고 후쿠오카로. 자, 너의 임무는 농장을 짓는 것이다. 유레카는 역사적으로 목욕탕에서 일어났죠. <laughs> 그래요.
흑역사 아닌가 완전? 기회 받아야 되나? 우리 서로 국경 개방하실래요? 어? 받아주네? 브라질하고 국경 개방하고요. 보통 내 국경은 필요 없으니 돈이나 내놓으라 그러는데. 과학력 41 부족해. 영입도가 잘 올라오고 있긴 한데 공공개발 연구 완료.
교육의 목적은 비어있는 머리를 열려있는 머리로 바꾸는 것이다.
그렇답니다. 내 머리가 비어있단 건가?
모든 것이 서류와 문서로 이루어져 있어요. 공무원 조직은 서류, 문서, 그리고 불필요한 요식으로 만들어진 요새와 같아요.
공공행정 완료. 도서관을 짓는데 식량 집중. 그러면 생산력이 똥이 되지만 인구는 늘어나죠? 인구를 늘려야 돼.